그 사람을 정말 사랑한다면 다음 생에 만나지 않기를. 어느 날 한 수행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. 스승님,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번 생에서 함께하지 못한다면 다음 생에서라도 꼭 만날 수 있을까요? 스승은 잠시 침묵하다가 이렇게 답했습니다. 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다음 생에 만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할 것이요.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? 불교에서는 다음 생에 다시 만나는 인연이 꼭 로맨틱한 사랑의 연속이 아니라 업과 집착이 풀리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진짜 사랑은 영원히 붙들기가 아니라 서로를 자유롭게 해주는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데 있습니다. 아래의 풀 영상에서는 이 스승의 한마디를 업, 윤회, 집착의 관점에서 조금 더 깊게 풀어보았습니다.